연준은 무엇입니까? 연준은 한국은행 같은 공기관이 아닙니다. 거대한, 너무나도 거대한, 그래서 정부처럼 보이는 사기업입니다. 화폐를 발행하기만 하면 매년 준비금이자 배당금이 황금알처럼 나옵니다. 연준은 미국이라는 거위를 놓고 100년간 빨아먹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거위가 알을 낳기 힘들어합니다. 기축통화 돌려막기가 한계에 달하고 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부채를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1956년부터 부채가 줄어든 적이 없습니다. 이미 상환 능력은 상실한 지 오래고 이자를 갚을 수 있냐 없냐 가지고 걱정하는 형국입니다. 분명 미국은 부채 한도를 늘려서 또 빚으로 이자를 갚을 겁니다. 이제는 누구도 달러 부채의 늪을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연준도 알고 미국도 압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새로운 시대, 새로운 통화 체계. 신통화로 구통화의 부채를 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거위. 연준은 부채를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챙겼지만 신세계에서는 인플레이션과 무한 부채, 무한 발행 전략을 벌일 것입니다. 달러 부채를 새로운 화폐와 연계해서 상속하면 또다시 무한 부채의 늪에 빠지고 언젠가 새로운 거위도 죽게 됩니다. 이젠 더 이상 거위를 만들 수 있는 대상이 없습니다. 마지막 거위가 죽으면 연준도 죽습니다. 묵은 부채를 버리고 다시 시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떻게 새로운 통화로 달러의 부채를 없앨 수 있습니까? 많이 언급되는 엘살바도르로 단순화시킵니다. 처음에 비트코인 기존 화폐 1대1이라고 합시다. 기존 화폐보다 비트코인을 장려하면서 많은 혜택과 편의성을 줍니다. 기존 화폐는 쓰지 않게 되고 효용성은 점점 떨어집니다. 조금씩 기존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사람들은 기존 화폐를 가지고 있기 싫어합니다. 어느 순간 기존 화폐의 가치는 폭락합니다. 1대1 다음 1대2 다음 1대5 다음 1대10 다음 1대100 다음 1대1000. 기존 화폐로 1만큼의 빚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1만 1000의 빚만 갚게 됩니다. 엘살바도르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예시입니다. 엘살바도르는 주변 국가의 관계 때문에 이렇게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미국이라면? 연준이라면? 명분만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원리는 단순합니다. 문제는 명분입니다. 어떻게 명분을 얻습니까? 달러 발행량 그래프를 보십시오. 엄청난 로켓을 쏘아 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 코로나 때문에 발생한 일입니까? 돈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신이 아니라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는 명분일 뿐입니다. 명분이 있다면 연준은 뭐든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알 겁니다. 예전에는 겨우 3% 5%도 눈치 보면서 겨우 올리던 원자재 값을 기본 10% 20%의 수급이 안 되는 것은 50% 100%로 미쳤다고 할 만큼 엄청나게 올려버렸습니다. 대기업 신입사원 초봉이 5천만을 돌파했습니다. 한 다리 건너있는 한국이 이럴진데 직접 달러 폭탄을 투하하는 미국은 어떻겠습니까? 미국 부동산은 15년 만에 최대폭으로 폭등했습니다. 이미 우리는 인플레이션 초입에 있습니다.
그래도 연준은 아직 여유 있다고 눈 가리고 아웅하면서 돈 풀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해가 뜨면 해가 지듯이 밀물이 있다면 썰물이 있듯이 인플레이션 뒤에는 반드시 디플레이션이 오고 거기서 연준은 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 디플레이션은 일본처럼 한국처럼 버블 붕괴로부터 시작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 타겟은 중국입니다. 현재 중국 부동산이 어떤 상태인지는 조금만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중국 베이징을 제외한 지역에 실제 거주하는 사람은 20%도 안 되는데 분양은 100% 됩니다. 전문 투기꾼이 아닌 일반 사람인데도 집을 3, 4채씩 가지고 돈뻥튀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발빠른 CBDC로 통제력을 높이려 합니다. 하지만 이미 시장경제체제를 받아들인 이상 역부족입니다. 한편 연준은 전 세계를 연결하는 새로운 통화체계를 키웁니다. 새로운 체계가 어느 정도 성숙하고 연준이 원할 때 금리 인상을 단행하면 중국은 터지고 전 세계는 디플레이션에 빠집니다. 달러가 대공황 뒤에 기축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경제 위기와 중국의 패배는 세계 정상들이 모여 협정할 명분이 생깁니다. 명분만 생기면 그때부터는 일사천리입니다. 브레턴우즈 협정 5년 전만 해도 달러를 세계가 기축통화로 삼는다고 하면 비웃었을 겁니다. 그러나 경기 침체 대공황, 세계대전 승리로 달러는 한 번에 기축통화가 됩니다. 1970년대에는 마음대로 금본위를 폐지하고 석유 거래를 달러로 고정시키고 프라자 협의를 보십시오. 억지로 한 나라의 환율을 좌지우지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하지만 엔화를 단번에 절상해버립니다. 이에 위기를 느낀 일본은 엄청난 돈풀기를 시행했고 버블이 생기고 뒤이어 디플레이션 잃어버린 10년을 겪게 됩니다. 이젠 핵 때문에 전쟁은 할 수 없지만 중국을 겨냥한 세계 경제통합 네트워크 압박으로 승리한 뒤에 브레턴 우즈나 프라자처럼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불안한 세계 정세에 새로운 통화 가치는 높아져 있을 것이고 달러 폭락과 함께 부채는 쪼그라들어서 탕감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싼 새로운 통화로 바겐세일하고 있는 중국 자산을 사들이면 계획은 완성되고 새로운 거위가 임명됩니다. 진정한 황금알을 낳는 거위, 그것은 전 세계입니다. 이 스토리가 마음에 안 드십니까? 혹은 당신이 알고 있는 다른 시나리오가 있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 단순하고 함축적입니다. 상황은 유동적이고 시나리오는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시나리오가 무엇이든지 간에 변하지 않는 핵심이 있습니다. 늙은 왕은 죽고 새로운 왕이 온다. 당신은 이미 scam이다, 사기다, 튤립이다 라고 했던 암호화폐가 지금도 살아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받쳐주는 세력이 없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새로운 왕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코인이 새로운 왕이 됩니까? 그 조건은 무엇입니까? 중국과 달리 연준은 신경 써야 할 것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CBDC를 밀어붙일 수 없습니다. 제롬 파월은 말합니다. CBDC 현금과 공존해야 한다. CBDC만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고 현금과 공존해야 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화폐에 대한 거부감도 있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익명성입니다.
스웨덴 중앙은행은 CBDC는 연구 결과 익명성을 보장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단언했습니다. CBDC를 주력으로 쓰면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심각하게 침해됩니다. 프라이버시 때문에 극소수를 빼고 대부분의 나라는 한국처럼 주민등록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CBDC를 주력으로 밀어붙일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인 방법은 중앙에서 CBDC로 발행하면 상업은행에서 달러로 푸는 것입니다. 달러는 현금이고 이것은 바로 스테이블과 연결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가 여기 있습니다. 새로운 체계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유용합니다. 마스터카드는 비트코인은 관심 없고 스테이블과 CBDC에 관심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은 한나라 통화이므로 고립되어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전 세계를 연결할 수 있는 블록체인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신세계의 새로운 왕입니다. 새로운 왕은 퍼블릭 체인으로 프라이버시와 투명성을 보장해야 하고 친환경적이며 표면적으로는 사익을 추구해서는 안되고 싸고 빨라야 하며 전세계 공공의 이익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동시에 중요한 결정을 하는 거버넌스가 신뢰가 있어야 하고 연준, 미국 및 EU 동맹 세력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야 합니다. 수천 개의 코인 중에서 이것을 어떻게 찾아낼 것입니까?